호수의 리에니 얄레나 오브 야이데스? 아닌데? Get good new. 이 기묘한 장소에서 사람을 소환했다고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흐흠. 무슨 상황? 너네 뭐냐? 나 여기서 싸워줄 수가 없어. 여기서 누가 싸워주나요? 응? 모임? 얘네 왜 살아있어? 이게 모임? 잡고 돌리고 잡고 돌리고 잡고 돌리고 잡고 돌리고. 에디션? <laughs> 야, 너 뭐 하고 싶었던 거야? 너 죽었다 다음에 만나기만 해봐. 쓰리 시스타즈 트롤 아님? Get good noob? 얘 트롤이잖아. 얘 트롤인데? 라니, 라니 쌍월수는 트롤입니다. 신지드로 깨부숴주마. 너가 할 거 뻔하긴 해. 올라가면 라니 쌍월 쓸 거지. 아오사크 하기. 예상을 벗어났니? <laughs> 보통은 저 트롤링에 사람이 죽어야 되는데 안 죽었지? 어떡할래, 이제는. 경찰이랑 손잡고 오셔. 영영! <laughs> 안 돼! <laughs> 경찰 죽었나 봅니다. <laughs> 이걸 쫄아서 빼? 레전드. 이 귀염둥이 녀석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섞고 돌리고 섞고 돌리고. 돌가이! <laughs> 돌가이! <laughs> 신지드 장인이거든요. 드레이트! 신지드 장, 신지드 장인 출신이거든요. <laughs> 섞고 돌리고 섞고 돌리고. 얼로 튀었어. <laughs> 정신 나갔네 이거. 저 내려갈라고. 뭐해? 야, 곱게 좀 죽자. 작전 실패했으면 할 거 뻔합니다. 생명의 위협을 느낀 녀석이 뭘 할까요? 낭떠러지로 빨리 떨어져 버리겠죠? 그럼 그냥 대충 이거 들고 갑시다.
야, 어디까지 달렸어 너? 장난쳐? 으, 음. 문 뒤에 있겠네 뭐. 가 아니라 쭉 달렸네? 아. 어디까지 가기에 이거 리에니에 나왔네 이 녀석 이거. 지독하다. 그냥 좀 죽어라. 어디까지 가게 너. 리에니에 나온 거 당신입니다. 안 되겠는데? 나 카직스 해야겠다. 쟤 천옷이잖아. 아, 하지 말까? 도망치자 내가. 이번엔 내가 도망치자. 따라오게. 아예 대비가 다 되어 있으신데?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진심으로 죽여야 하나? 어, 다시 매칭이 됐어. 일단 나 고기 좀 구워 먹고 올게. 그래도 되지? 기다리고 있어. 아니, 왜냐면 나 지금 너가 죽었어야 하는 시점에서 안 죽어가지고 내 고기가 타고 있단 말이야. 기다리고 있어. 그러니까 왜 그런 선택을 했니? 뭐 사람이 이제 승부를 봐야 할 땐 승부를 봐야 되고 해야 되는데, 뭐 내가 시간이 많았으면 이제 딱 해가지고 같이 놀고 했을 텐데 지금은 나 밥 먹어야 돼. 그 아름답게 어, 신의 분노 탁 맞고 황금 분노 딱 맞고 죽었으면 얼마나 좋아. 내가 너 trolling one two day 아닌 걸 아는데 이 녀석아. 일단 하고 있어. 밥만 빨리 먹고 밥만 빨리 먹고 할게 나도. 근데 사람이 밥을 안 먹을 순 없잖아. 너랑 노는 거보다 내 밥 먹는 게 더 중요하지. 너 하나 잡아도 뭐 룬, 어? 오만, 오만 이렇게 뭐 줄 텐데. 뭐 비싸지도 않아 보이더만. 너 하나 잡겠다고 기쓸 사람 아니여. 이미 이천 명 넘게 죽였어. 밥 다 먹고 오면 너 그 성 다 정리해 놓을 거냐? 그럼 나 니엔이 아니면 싸워줄 수가 없다. 니엔이 아니면 싸워줄 수가 없다. <laughs> 나 니엔이 아니면 싸워줄 수가 없다. 어, 일단 먹자.
일단 날이 좀 더우니까 밥 먹을 때 잠깐 쉬어가지고 밥만 싹 먹고 하는 거지. 예예. 쟤 왜 쟤 나와있냐? 얘네 리에인에 나와있는데요? <laughs> 그래서 저희가 있었구나 아까. 자, 근처 큐를 돌렸는데 또 잡혔습니다. 제가 이제 밥을 먹는데 도망을 갔어요, 이 녀석이. 나머지 도망을 갔지만 다시 쫓아와서 먹방 하겠습니다. 음. 사실 오늘 저녁 고기를 먹기 때문에 이 쌈이랑 같이 음, 정말 맛있습니다. 토끼도 왔네요. 토끼도. 토끼도 이제 저녁을 먹을 때인가 봅니다. 고기를 먹을 때 채소랑 같이 먹어야 돼요. 음. 음, 경찰들에겐 미안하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왜냐면 이제 트롤은 사람을 죽여서 이제 트롤링을 해서 이제 재미를 보는 애들인데 사람을 반대로 죽일 수 없다면? <laughs> 그럼 이제 손가락 빨고 있겠죠. 제발 와줘 이러면서. 하지만 이제 밥을 다 먹기 전까지 가지 않을 거란 사실. 음, 음, 토끼야, 음, 너도 배추 좀 먹을래? 이 배추가 <clears throat> 참 좋아요. 뭐가 좋냐? 일단 그 고추장 딱 해서 고기 딱 해가지고 밥이랑 같이 먹는다. 그리고 배추가 좀 남았다. 그럼 계란이랑 양파랑 그 싹 볶아가지고 배추 딱 썰어서 참기름 딱 해가지고 이제 고추장이랑 비벼 먹으면 한 끼 뚝딱입니다. 한 끼 뚝딱. 음. 음. 정말 맛있네요. 딱 해서 이제 <clears throat> 음, 제 유튜브 딱 해가지고 이제 같이 <clears throat> 홍보할 겸 먹방 유튜버입니다. 예. 뭐 그렇게 됐습니다. 그냥 저는 사람만 딱 죽이고 갈라 그랬는데 죽어주지 않지 뭐예요. 그래 그래. 너도 해도 가서 밥 먹어, 먹고 와. 제가 이제 원래 롤을 옛날에 많이 했었는데 어느 순간 되니까 롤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왜 why? 브론즈 실버에서는 날고 기었다 진짜. 내가 날 수 있으면 날았고 내가 기고 싶으면 길 수 있었다. 실버는 그랬다. 근데 이제 골드를 딱 넘어오니까 에메랄드 플래티넘을 만나요. 그러면은 에메랄드 플래티넘 만나면은 그 이제 막 골드 턱걸이로 올라온 사람 입장에선 그냥 골치가 아픈 거예요. 이게 뭘 할 수가 없어. 뭐 하면 그냥 다 쥐뜯기고 동선 예측당하고 진짜 개 박살이 납니다. 숨도 못 쉬어요. 그렇기 때문에 롤을 이제 좀 안 하게 됐죠. 아니, 롤을 이제 안 하게 된 게 이제 숨을 못 쉰다. 맞는데 점점 이제 팀 때문에 지는 게 아닌 나 때문에 지는 시점이 왔다. 아, 이거 쉽지가 않아요. 나 때문에 게임을 진다? 쉽지가 않아. 이게 그러면은 뭐 나 때문에 지는 거기 때문에 억울하진 않은데 문제는 욕도 엄청 먹는다. 욕 먹는 거 크게 상관은 없어요. 근데 문제는 또 이게 계속되다 보면은 한두 판이면 그러려니 하는데 뭔가 좀 아쉽다 많이. 미안하기도 하고 욕 먹는 것도 뭐 나 때문에 지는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맞, 맞기도 하니까. 그렇기 때문에 롤을 잠깐 내려두고 오랜만에 응? 오랜만에 엘든링이나 하자 딱 해가지고 이제 지금 거의 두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엘든링 한지만 나쁘지 않네요. 여튼에 <clears throat> 맛있게 먹고 아마 이 친구도 밥을 먹으러 가지 않았을까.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 사람이. 배부르게 딱 해서 이제 양치질 딱 하고 대충 잡으러 가면은 되지 않을까. 사실 이게 뭐랄까 매몰 비용 매몰 비용 하는데 <laughs> 따, 다른 게임도 약간 그런 게 있겠죠? 이게 어느 시점을 넘어가면 의미 없는 자존심 싸움이 돼버려서 거기서 진 사람은 정신적 타격을 크게 받겠죠? 근데 오히려 저는 그런 게임을 좀 더 좋아해서, 그러니까 게임에 감정이 들어가면 좀 재밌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런 녀석들을 저는 좋아합니다. 마침 이 녀석이 거기에 약간 좀 부합한다? 근데 아마 지금은 이 녀석도 방을 쉽게 빼, 뺄 수는 없을 거예요. 왜냐면 전판에 <clears throat> 아이디를 기억해놨는데 걔 잡겠다고 엄청 오질나게 기다렸다가 어 뭐 여기 성도 다 정리하고 꽃도 다 심고 응? 또 딱 그렇게 다 준비를 세팅을 다 해놨는데 너만 오면 고 이러는데 이제 제가 안 갔고 이 성관 밖에 나와서 그 보스 지하 던전까지 가버렸기 때문에 야 내가 이거 한번 물렀는데 얘 여기 와서 또 이러네? 라는 생각에 이제 안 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 <laughs> 하지만 뭐 저쪽도 상관없다 마인드니까 그런 거겠죠? 전 진짜로 상관없기 때문에 잘 걸렸다 라고 볼 수 있죠. 이 녀석도 이렇게 딱 한 다음에 적당할 때 가서 딱 죽여주면 바로 기분이가 좋아진다. 일반적인 암령이랑은 생각하는 게 좀 다를 수 있습니다.
왜냐면 엘든링을 거의 한 이천육백, 칠백 되는 것 같은데 그 중에 천오백 시간을 암령으로 생활했고, 다크소울 쓰리도 이천 시간 넘었는데 다크소울 쓰리에서도 암령짓을 꽤나 많이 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암령이랑 생각이 다를 수 있다. 일단 밥은 좀 다 먹었고, 먹은 거 좀 바로 치워야지. 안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. 아까 콜라를 사왔어야 되는데 콜라를 못 사왔어. 왜 오냐 오냐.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. 일단 나 설거지 좀 하고 올게. 방 빼면 안 된다. 심지어 오늘 <clears throat> 이 설거지, 어 이거 뭐야, 수세미? 수세미도 새 거로 사왔다. 꽤 붙거든요 이거. 그 기간 연장이 된다. 난 그런 행위를 용서할 수 없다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분명히 룬 없었는데 백만 룬이 생겼네요. 이 설거지 삶어. 매칭이 바로 잡히는데? 그냥 잡아 죽이겠습니다. 보통은 크게 가야 되는데. 됐어 임마. 아유, 귀찮게 하네, 귀찮게. 아, 귀찮게 좀 하지 마라 너는 진짜. 상당히 저항이 거세긴 하네요.
아이고, 심지어 한 명은 좀 치는 놈이 들어왔네요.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응? 밑져야 본전 아니겠습니까? 아, 이걸 죽네. 아, 이거 쉽지가 않은데요, 얘? 하루 이틀이 아니네. 외부로 탈출을 해버리는데, 그냥? 약 마시고 올라가면? 그럼 뭘 하면 되냐? 돌아갑니다. 아예 탑이 뚫리는 걸 파괴당하면은 뛰어내려서 그거 가버리는구나, 탈출을. 보스방을 도망가는구나. 밀어버릴 겁니다. 어허. 꽤나 빨라. 들어가진 않았구나. 잡기가 여간 쉽진 않은데요? 저 녀석? 하는 거 보니까? 애초에 이게 경찰들이 범죄 수사 협조를 좀 해야 된다.
아씨, 그런 거 싫어요? 떨어지겠죠, 일로? 아, 다시 알겠지. 아, 이거 쉽지가 않은데? 엄청난 악질이었잖아. 멍청해서 그래. 대충 패턴을 알았기 때문에 잡을 겁니다. 아, 엘베 길막이야 혹시? 아, 엘베 길막을 하네. 얘는 말이 안 되는데? 이 트롤 짓을 하고 엘베 길막해서 경찰 두 명 기다려 사람 죽이겠다고? 암령 하나도 안 들어오냐? 뭐 싸우려고 하질 않으니 잡을 수가 있나? 너 나 알잖아. 얘 어딨냐? 이 녀석이겠죠? 하... 나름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이 녀석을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까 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해봤습니다. 이 방법이 안 되면 답이 없긴 해. 저 녀석이 하는 짓은 하나밖에 없어요. 저기 있다가 수틀리면 튀 내려와가지고 보스방 가는 건데 말이 안 되는 행동을 하고 있죠. 그리고 자기가 유리, 자기가 불리하면 일단 무조건 뛰 내려와서 보스방을 가는데, 재밌는 건 숙련도가 엄청나다. 점프 두세 번으로 그냥 휙휙 지나가 버린다. 뭐 이게 안 되면 답이 없긴 해요.
이 녀석 하는 꼴이 뭐 뒤집는 약 먹고 올라가도 옥상에서 단번에 내려오는 방법이 있는지 그 방법으로 내려와서 그냥 도망가 버리고, 이 대 일 엘리베이터 매칭을 하자니 경찰이 이제 멍청한 애들만 들어오면 상관이 없는데 그나마 좀 잘하는 애들이 들어오면은 심지어 죽을 수도 있다. 이건 뭐겠어요. 내려왔단 소리죠. top에서 다이렉트로. 아마 너무나도 익숙한 나머지 그냥 내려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그냥 있는 건데 아니면 어쩔 수 없고. 일단 왔습니다. 오기는. 아이고, 마지막 기회였는데 이것도 실패했습니다. 학습시켜줘 버렸잖아. 심지어 유일한 방법이 있긴 한데 또 아휴, 학습을 시켜줘서 그냥 망해버렸습니다. 라단으로는 안 되는구나. 그냥 인력탄 쏠걸. 근데 얘 카운터는 그냥 이거긴 해. 그냥 놀아주지 않는 거. 왜냐면은 호스트는 트롤링 하려고 방을 파는데 암령에 이로운 게 하나라도 있어야 이제 뭐 맞받아치기라도 하지. 실패하면 어쩔 수 없고 여기 오긴 올 겁니다 얘. 내 아이디도 외워가지고 내가 하던지 카운터 하겠지? 나 봤어? 봤으면 어쩔 수 없고. 아, 저기 숨어있겠다 이거야? 한 명 더 안 들어오냐, 암령?
動きが見える。ライズ承知の上だ。体が温まってくるのならな。覚悟はいい。俺はできてる。
아우, 드디어 잡았다. 이 쓰레기 같은 녀석. 컷! <laughs> 자, 이제 트롤 대전에서 제가 승리를 했죠. 제가 승리를 해, 마지막에 승리를 해버렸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 녀석을 만나면 제가 할 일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. 이제부터 이 녀석을 만나면 저는 이거밖에 안 할 겁니다. 어차피 이 트롤을 뚫은 게 경험하지 못한 관점으로 저는 이제 접근해가지고 뚫었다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제 방식은 안 통하지 않을까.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의 사냥은 불가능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. 앞으로 이 녀석 만나면 저 일단 이거 글씨 쓰고 갈 겁니다. 이거. 여기다가 딱 박아주면 이제 여기서 위에서 딱 보면 어떻겠어요. Fun! 재미, 재미가 난다 이 말이죠. 앞으로 전 얘 만나면 이거 할 겁니다. 왜냐면 얘가 제 아이디를 외웠고 제가 누군지 아는 시점에서 이 fun이란 문자를 보면 머리에 도파민이 좀 돌, 돌지 않을까요? 저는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. 이걸 일단 할 거고, 만약에 제가 여기 경찰로 잡힌다 그러면 더 끔찍한 일이 아마 벌어질 겁니다. 일단은 이 녀석 사냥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만나면 이거 fun 한번 써가지고 도파민 좀 줄줄 흐르게 만들어 버리겠습니다, 제가.